심화진 성신여대 총장이 징역형이 선고돼가지고 법정 구속됐단 말이에요. 업무상 횡령, 사립학교법 위반. 근데 이제 바로 직전에 전임범 전 특전사령관이 문재인 캠프에 합류하고 나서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뭐 진짜 군인, 물론 그 사이에 어떤 특전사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도 있긴 했지만 정말 보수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군인이 들어와서 주는 어떤 효과 같은 것이 영입 잘했다. 사실 문재인 대표는 영입을 잘하는 걸로 사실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네.
총선 때 영입한 그 멤버들이 주는 효과가 또 꽤 있었던 것처럼.
네.
근데 지금 심화진 성신여대 총장이 구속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사실 보수의 본령 같은 사람들이에요. 보수에서, 보수에서도 상당히 그 성골 정도의 느낌의 어떤 분들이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논란거리가 전임범 사령관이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어요. 우리 집사람이 비리가 있었다면 제가 어떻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권총으로 쏴 죽였을 겁니다. 라고 굉장히 확신하는 듯한 과격한 발언을 했었는데 유죄가 확정이 되고 법정 구속돼 버리는 상황. 여기서 굉장히 좀 논란거리가 있는 거죠.
네, 사법부가 보호 차원에서 급하게 구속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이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사법부가 저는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그 표현처럼 그 전임범 전 그 특전사령관이 문캠프로 가자마자 그 아내 공판에서 법정 구속을 시켰는데 법정 구속 사유가 뭐냐면 재발 방지의 위험이에요.
음. 음.
다시 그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렇게 따지면 삼성 이재용이나 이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같은 왜 혐의를 적용하지 않느냐는 거죠. 재발을 할 수 있는 걸로 따지면 삼성 이재용이가 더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듣고 보니 그러네. 그런 법원의 의도도 있을 법도 하네요. 우리들 피해의식 같으면 충분히 의심하고도 남죠.
아, 그럼요. 이건 좀 너무
저쪽에 있던 분이 저쪽에 그냥 있을 때는 아무 문제 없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부인을 구속시켜버린다? 물론 사립학교에서의 비리 같은 건 뭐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닌데 정말 오비락이라고밖에 설명을 드릴 수가 없네요.
네.
그리고 종편을 보거나 그 뉴스 우리 편이라고 하는 진보 언론을 봐도 이 사건이, 아, 제가 보기엔 그래요. 제가 만약에 언론인이었다면 나경원 딸 부정입학 특혜 의혹이 있는 성심여대 심화진 총장 일 심 징역 일 년 긴급체포 구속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한다는 거죠. 문재인이, 문재인이 영입한 전임범의 부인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타이틀이. 이러지 말았으면 좀 좋겠어요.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고 그에 합당한 벌을 받고 징역 일 년이면 일 년 살면 돼요. 그리고 그 처벌을 완성을 하면 되는데 거기에 딸려있는 사실 전임범은 물론 그런 언어를 썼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부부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연좌제가 없잖아요. 전임범은 죄를 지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오히려 죄를 지었다면 이 심화진 씨하고 심화진 총장하고 나경원 씨를 더 부각을 시켰어야 돼요. 언론이라면.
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나경원은 없어지고 심화진 더하기 전임범 이렇게 해서 문재인 영입 이거를 타이틀로 잡으면 이건 기울어진 운동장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완전히 문재인을 죽이기 위한 검증이라는 잣대 하나로.
분리해서 보자 이거지요. 분리해서. 심화진의 죄는 죄고 전임범이 비리를 저지른 건 아니고 굳이 말하자면 현역 군인도 아니신 분이 권총을 쏘겠다 이런 식의 표현, 좀 뭐랄까 굉장히 확신에 찼지만 이런 표현들은 사실 쓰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 부인이라도 되게 무슨 계백장군도 아니시고 이거 쏴 죽이겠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심화진의 비리를 문재인까지 가지고 온다는 것은 사실 좀 상식적이진 않죠.
어, 제가 Army brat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 그게 뭐냐면은 그 군바리 딸내미라서 원산폭격으로 벌을 받고 그랬어요.
가혹행위예요, 그거.
네. 아, 그리고 뭐 얼차 받는 게 과반수고 뭐 잘못하면은 군바리 딸내미들은 다 알 거예요. 그 정도 발언은 그러니까 뭐 이거를 옹호하자는 건 아니지만 이 정도로 내가 그것을 알았다고 하고 내 부인이 그랬다고 했으면은 뭐 이런 발언은 뭐 당연히 이 정도 나올 법하지 않았나 싶어요. 과하죠. 그냥 보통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 언조는 아니지만 저 원상폭격으로 자란 저로서는 음, 뭐 총 질질 끌고 다닌 저로서는 뭐 충분히 많이 들었습니다.
심화진 총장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약 이십여 차례에 걸쳐 학교 공금 삼억 칠천사십만 원을 개인적 법률 비용으로 유용한 혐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이것은 사실 법정 내에서 약간 따져볼 여지가 있어요. 총장 자리에 있는 사람이 총장의 역할을 하다가 어떤 법적인 문제가 걸렸을 때 변호사 비용을 어떻게 대야 되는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근데 이것을 그 과도하게 문재인과 연결시키려는 건 각 정파들의 자기들 이익에 맞게 이제 입맛에 쓰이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보기로는 이게 괘씸죄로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전에 그 한나라당 재벌 선거 공천 심사위원도였었고 그쪽에서 있던 사람이 근데 감히 니네 남편이 우리를 배신을 해? 한번 맛 좀 봐라. 니네 집안을 그냥 가만히 놔두지 안 둘 거다라고밖에 메시지를 그냥 크게 가만히 안 둘 거야라고밖에 안 들렸어요. 제가 이거 딱 봤을 때는.
또 다른 시각도 하나 봐야 되는 게요. 심화진 총장 이러이러한 이유로 구체적인 내막은 몰라요. 이렇게 이제 법정 구속됐잖아요. 최경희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화여대 총장. 특정한 사람을 입학시키기 위해서 물건과 금품이 오고 가고 그걸로 학교의 규정이 바뀌고 심지어는 대리시험 의혹도 있고 이것의 총책임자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지금 이재용과 함께 유일하게 구속영장이 기각된 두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법의 잣대가 뭔가 좀 이상해 좀.
음. 그러니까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뭐 벌을 받아야 되는 거는 크고 작고 옳습니다.
음.
그건 옳습니다. 근데 이것으로만 봐서는 좀 더 괘씸죄가 더 크지 않았나.
그러니까 감정상으로는 그래요.
보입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런 사람을 사실 나경원 깔 때 심화진도 깠었고요.
음.
그래서 근데 남편이 전인범 씨인지는 몰랐지.
그렇죠.
그런 분들이 들어오면 효과는 있, 있다는 거 인정해. 또 다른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근데 그게 자꾸 이렇게 비리랑 연결이 되니까 왠지 우리들도 한 마음 구석이 좀 찝찝한 거야. 저 사람 영입이 잘 된 것인가 못 된 것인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오늘 그 다른 데 방송 갔더니 전방송 진행하시는 분이 이걸 알고도 영입했다면 정말 대단한 거고 모르고 영입했다면 진짜로 그걸 영입하는 사람이 문제가 좀 있어 보인다.
모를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그 심화진 씨 자체가 태생이 집안 자체가 성신학원 이사장의 그쪽의 집안에서 태어나서 거기에서 자란 사람인데 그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어.
오늘 이런 뉴스가 나오는 가운데 성신여대 측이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어요. 그 성신여대 측은 심의 유감이라고 하고 법정 구속된 거에 대해서 심 총장은 즉각 항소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신여대 측은 입장문에서 심 총장은 개인 비리를 저지른 게 아니라 성신여대 제이 캠퍼스인 미아동 운정그린 캠퍼스 조성 과정에서 건설업체와 송사가 빚어져 여기에 든 소송 비용을 교비에서 쓴 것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좀 이거는 지금 일 심이에요. 일 심이고 대한민국에서는 좀 이거 누구 뭐 편을 들고자 하는 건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저도 편을 좀 들고 싶기는 해요. 근데 삼 심까지 나와봐야 돼요.
예, 그럼요. 예.
아, 그래야 확정이 되는 거고요. 우리 정치인들 많이 이런 경우 겪어봤었어요. 예전에. 그리고 어, 트윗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더 블루 보조이라는 분이 올려주셨는데요. 멘탈갑 문재인. 전 심화진 씨가 아니라 전인범 장군을 영입한 것인데요. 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고요. 공직임명 후보자도 아니고 캠프의 직함을 받지도 원하지도 않았고 또 전 장군 업무 관련 비리도 아닌데 라고 하면서 뭐가 문제죠? 이렇게 트윗을 올려주셨습니다. 후보 검증을 어제부터 새누리당 이름 바꾼다 그러죠. 새누리당하고 뭐 바른당하고 그 두 여당에서 문재인을 검증하겠다. 대통령 후보로서의 문재인을 검증하겠다라고 나서기 시작을 했어요. 어제부터 굉장히 공격적으로. 그러면서 지금 이게 일이 커지고 있는데 전인범 씨가 전인범 전 장군이 검증 대상은 아니잖아요.
그 생구인 메일님의 트윗입니다. 성신여대 총장 심화진이 유죄를 받은 것이지 전인범 아내 심화진이 유죄를 받은 것이 아니다. 전자는 그 직위를 이용하여 범죄를 저지른 것이고 후자는 여성차별적이고 연좌제의 적용이다. 공직자도 아닌 전임범을 검증하겠다는 발생 자체가 이미 잘못된 것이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아까 저희가 계속 말하고 있는 게 그거잖아요. 부부이지만 정말 이거는 분리를 해줘야 되는 거고 지금 우리가 검증을 해야 되는 것은 심화진도 아니고 전인범도 아니고 그건 문재인이 지금 대통령 후보로 올라가는 건데 그 사람이 아직 대통령 후보 하겠다고 선언도 하기도 전에 벌써 깎아내리기를 그냥 다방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시다. 심화진에 대해서는 성신여대 학생들도 구속을 반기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학교를 이렇게 상당히 좀 독단적으로 운영했던 것 같고 학생들 탄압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
네.
그분의 죄는 그분의 죄대로 가고 그 전임범이 갖고 있는 군인으로서의 어떤 역량이랄까 그만의 어떤 능력이 따로 쓰인다고 하면 좋은 것이고요.
그렇죠.
굳이 비판을 하자면 이렇게 비판할 수밖에 없잖아요. 굉장히 비리가 많은 어떤 집안의 총장을 부인으로 두고 있는 특전사 출신의 군인이, 예비역 군인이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다. 여기서 문재인의 욕먹을 지점은 부인이 그런 사람인 걸 알고 또 이렇게 캠프에 영입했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이제 뭐 심화진이 구속을 당했다고 해서 문재인 지지자에 대한 그 지지에는 큰 변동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오히려 이 사람이 발언했던 권총으로 쏴 죽였을 겁니다. 이게 더 문제가 되면 됐지. <laughs> 별로 그렇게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건 총기법 위반입니다. <laughs>
아이고, 장군님.
근데 표현이 너무 거칠었다, 그렇죠? 사실상 행동을 옮길 수 없는 지금 예비역 군인이 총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큰일 나시, 큰일 나실 분이야, 이게.
비비총.
현역이실 때 그 총장이 비리를 그 저질렀다는 건데 뭐 그거는 뭐 다른 말이고 아무렴 부인을 총을 쏘겠습니까? <laughs> 박정희도 아니고.
아, 이렇게 표현이 너무 거칠었고요.
네.
요거는 좀 수정해야겠죠. 최소한 민주진보 쪽의 마인드는 아니에요.
네.
만약에 민주진보 쪽 인사가 그런 식으로 표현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논란에 휩싸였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난리가 나죠.
제가 요새 그 박사모 글들을 너무 많이 읽나 봐요. 거기는 정말 적나라하게 할복을 해라, 뛰어내려라, 가서 쳐 부셔라, 죽여라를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좀 무뎌졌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임범 심화진이었습니다.
전 그 특전사령관이 문캠프로 가자마자 그 아내 공판에서 법정 구속을 시켰는데 법정 구속 사유가 뭐냐면 재발 방지의 위험이에요. 다시 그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렇게 따지면 삼성 이재용이나 이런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같은 왜 혐의를 적용하지 않느냐는 거죠. 재발을 할 수 있는 걸로 따지면 삼성 이재용이가 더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듣고 보니 그러네. 그런 법원의 의도도 있을 법도 하네요. 우리들 피해의식 같으면 충분히 의심하고도 남죠.
아, 그럼요. 이건 좀 너무
저쪽에 있던 분이 저쪽에 그냥 있을 때는 아무 문제 없다가 이쪽으로 오니까 부인을 구속시켜버린다? 물론 사립학교에서의 비리 같은 건 뭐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닌데 정말 오비락이라고밖에 설명을 드릴 수가 없네요.
네.
그리고 종편을 보거나 그 뉴스 우리 편이라고 하는 진보 언론을 봐도 이 사건이 아 제가 보기엔 그래요. 제가 만약에 언론인이었다면 나경원 딸 부정입학 특혜 의혹이 있는 성심여대 심화진 총장 일 심 징역 일 년 긴급체포 구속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한다는 거죠. 문재인이 문재인이 영입한 전임범의 부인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타이틀이. 이러지 말았으면 좀 좋겠어요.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고 그에 합당한 벌을 받고 징역 일 년이면 일 년 살면 돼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사실 보수의 본령 같은 사람들이에요. 보수에서, 보수에서도 상당히 그 성골 정도의 느낌의 어떤 분들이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논란거리가 전임범 사령관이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어요. 우리 집사람이 비리가 있었다면 제가 어떻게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권총으로 쏴 죽였을 겁니다. 라고 굉장히 확신하는 듯한 과격한 발언을 했었는데 유죄가 확정이 되고 법정 구속돼 버리는 상황. 여기서 굉장히 좀 논란거리가 있는 거죠.
네, 사법부가 보호 차원에서 급하게 구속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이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사법부가 저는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그 표현처럼 그 전임범
음. 음.
어, 그리고 그 처벌을 완성을 하면 되는데 거기에 딸려있는 사실 전임범은 물론 그런 언어를 썼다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부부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연좌제가 없잖아요. 전임범은 죄를 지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오히려 죄를 지었다면 이 심화진 씨하고 심화진 총장하고 나경원 씨를 더 부각을 시켰어야 돼요. 언론이라면.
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나경원은 없어지고 심화진 더하기 전임범 이렇게 해서 문재인 영입 이거를 타이틀로 잡으면 이건 기울어진 운동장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완전히 문재인을 죽이기 위한 검증이라는 잣대 하나로.
분리해서 보자 이거지요. 분리해서. 심화진 성신여대 총장이 징역형이 선고돼가지고 법정 구속됐단 말이에요. 업무상 횡령, 사립학교법 위반. 근데 이제 바로 직전에 전임범 전 특전사령관이 문재인 캠프에 합류하고 나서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뭐 진짜 군인, 물론 그 사이에 어떤 특전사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도 있긴 했지만 정말 보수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군인이 들어와서 주는 어떤 효과 같은 것이 영입 잘했다. 사실 문재인 대표는 영입을 잘하는 걸로 사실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네.
총선 때 영입한 그 멤버들이 주는 효과가 또 꽤 있었던 것처럼.
네.
근데 지금 심화진 성신여대 총장이 구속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거기까지